저리가 안 돼. 지금 느낌상 또 대정이 발정하는 것 같습니다. 이제 붙이면 안 됩니다. 예, 발정이 하는데. 오늘 날씨가 지금 오후 한 4시 정도 넘어갑니다. 오늘 촬영하는 김에 며칠 전에 원래죠. 대정이하고 산이하고 둘이 교배하는 장면이 조회수가 상당히 많이 나왔었습니다. 딸랑이 들어가. 딸랑이는 넣겠습니다. 혹시나 딸랑이 들어가. 들어가 빨리 들어가. 빨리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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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애들 혹시나 싸울까봐 제가 일단 넣었습니다. 이야기 하려고 하던 게 뭐냐 하면은, 야, 둘이 왜 자꾸 싸우려 그래? 사이좋게 지내야지. 제가 유튜브에 영상들하고 이게 한 영상이 지금 현재 한 400여 개가 됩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이 댓글을 다시길래 이게 너무 교배하면서 뭐 번식, 그냥 보급, 그 다음에 일단 물론 그분은 그 애견 사랑을 하시니까 충분히 그런 이야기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댓글을 제가 지금 올려져 있는 개들이 어떤 상황인지 그런 설명도 잘 드렸습니다. 이제 간혹 그 댓글에 막 그런 분들이 있는데, 제 개가 뭐 1년에 뭐 강아지를 한 100여 마리 배출할 정도로 되지 않느냐. 아, 근데 제가 누누이 말씀드리지만은 제가 지금 데리고 있는 아이는 올 보리가 태어나기 전까지는 6마리였습니다. 수컷, 제왕이, 산이, 그 다음에 왕금이, 암컷, 지금 보는 대정이, 딸랑이, 그리고 동이, 저 뒤에 있습니다. 지금 동이는 저쪽에 있습니다. 동이. 왕금이는 이쪽에 있고. 6마리를 데리고 있는데, 제가 막 번식을 막 발정 올 때마다 할 것 같고 막 그랬으면은 수컷 한 마리에 암컷 5마리를 데리고 있을 겁니다. 근데 수컷 3마리에 암컷 3마리 데리고 있고, 원래 우리 카페 회원님들이나 그 다음에 이제 우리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이제 아시는 분들은 올 한 해 동안 대정이 암컷 한 마리가 출산해 가지고 새끼 4마리를 낳았습니다. 낳아가지고도 한 마리 보리는, 요 있는 보리는 지금 요 녀석은 제가 키우고 있습니다. 그렇지만 동배 태산이는 외관에, 그리고 용인, 거기 어디였지? 용인이었나? 경기도 거기에 지금 한신이 황구가 올라가 있습니다. 그리고 영주에 다로가 있습니다. 이 세 분들은 저하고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. 이렇게 영상도 보내주시고 또 이제 제가 찾아가서 보기도 하고 본 경우도 있고, 그리고 또 제가 거리상 못 가지만은 서로 이제 전화도 한 번씩 오셔가지고 어떻게 자라고 있고 그 영상도 주시면은 제가 카페에 올렸습니다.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, 한 해 동안 진도군에서 강아지, 진돗개 강아지들이 배출되는 게 아마 어마어마한 숫자일 겁니다. 전국으로 따져도. 그런데 제가 개를 이렇게 예전에 저도 번식을 좀 많이 했습니다. 해서 보급을 많이 했고요. 그래서 그 개들이 각자 집에서 잘 살고 있으면서 제가 소개해서 영상을 제가 찾아가는 반려견 이야기나 그다음 제가 직접 간 거, 그다음에 받아서 올리는 거, 풍산개는 제가 지금 한 마리도 안 데리고 있습니다. 그래서 풍산개도 아무 개나 제가 소개를 못 해드리고, 제 혈통에 제가 이 개들이 어떻게 태어날 거고 어떻게 자랄 건지 아는, 왜 제가 고정화 작업을 했기 때문에 그런 개들에 한해서는 제가 추천을 드리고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왜 그래 하느냐, 우리 반려견들 처음에 진돗개나 풍산개 키우셨다가 자 본인들이 생각하고 다르게 그래서 실패하는 경우가 많아서 개들도 힘들고 견주분들도 힘든 케이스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저하고 수십 년 동안 지금도 소통하고 계시는 분들은 어떤 개의 어떤 흐름, 그 다음에 왜 그런지, 그 다음에 중간중간에 병원에 가야 될 때 이제 아플 때도 이제 저한테 소통해 주시고, 그 다음에 자기들이 태어나면은 제가 아는 아이들에 대해서는 이 정도 개들은 퀄리티가 좋고 아마 후회하지 않을 것이다. 그래서 풍산개를 이제 간혹 먼저 저한테 이게 분양에 대해서 물어오시는 분에 한해서는 제가 또 그런 이야기 합니다. 귀가 성개를 좋아하세요? 죽은 개를 좋아하세요? 그다음 어떤 형태를 좋아하세요? 라고 이렇게 반문을 하기도 합니다. 왜 그러냐면 그 성향을 알아야 제가 전국으로 다니면서 한 번씩 이렇게 봤던 개들이나 제 혈통들을 또 소개해 드릴 수도 있는 겁니다. 그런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영상들이 제가 또 물론 자주 올립니다. 근데 올리는 게도 뭐 물론 많은 이야기를 제가 못 해드립니다. 저도 뭐 일을 하면서 이렇게 가끔 올리다 보니까 이제 매일 올리려고 저도 노력은 합니다. 짧은 영상이라도. 그래서 너무 보급이란 그 말도 너무 이렇게 안 좋게 인식을 하지 마시고, 우리나라 개들이 정말 잘 보급이 되고 좋은 분들이 많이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.
사실은 애견샵에 이렇게 가보시면은 우리가 펫용과 쇼용으로 나눴습니다. 이렇게 말티나 뭐 그다음 시추나 이런 강아지들, 그런 강아지들이 한 해 배출되는 게 몇 마리인지 아십니까? 그렇게 배출돼도 우리가 뭐 당연히 뭐 그래서 뭐 등록이 돼 있다 그러면은 그냥 쉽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. 하지만 각 나라마다 일본 같은 경우에는 자국의 그 개들을 굉장히 자부심을 가지고 자국민들한테 보급을 하고 관리를 하고 있습니다. 우리도 동물보호단체나 이런 기타 여러 단체들이 있지만은 일단 너무 동물보호에 대해서 왜곡적인 면도 사실 많습니다. 너무 사랑만 하고 이뻐하는 거 결코 맞지 않는 것도 있습니다. 그래서 통제도 있어야 되고 교육도 있어야 되고 그런 부분들을 충분히 공감하시면서 우리나라 이 국견, 진돗개들은 또 특히나 요즘은 뭐 이제 북한에서 물론 천연기념물이 정해졌지만 우리 한민족이라 생각했을 때는 우리나라 개를 할 수 있습니다. 이 풍산개, 그 다음에 뭐 삽살개, 뭐 정해진 애들이 많습니다. 이런 개들을 잘 보존해서 우리나라 개들도 충분히 전 세계에서 사랑받을 수 있는 개다. 그러면은 많은 분들이 키우기 위해서는 전문가들이 이렇게 좀 기초견을 따듬고 좋은 견들을 만들었어. 정말 진돗개 한 사람만 따른다, 사람을 무는 게 까칠하다 이런 소리가 아니라 아마 제 개를 키우시는 분들이 공감하는 부분이 그럴 겁니다. 와, 사람 너무 잘 따른다. 잘 짖지 않는다. 그런 부분에서 저는 많이 브리딩을 합니다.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. 백안개들. 저는 자부합니다. 강하다고 해가지고 막 으르렁거리는 개가 강한 것이 아니고요. 전에도 이야기했지만 환경 변화에 좋고 사람한테 사회성이 좋고 서열이 정해지면은 이렇게 어울릴 수 있는 개들. 저도 숫개들은 못 풉니다. 굉장히 거칩니다. 둘이 붙으면은 정말 끝까지 갑니다. 그때는. 그래서 저도 그런 부분들은 있지만은 우리나라 국견인 진돗개나 풍산개가 충분히 반려견에서 사랑받을 수 있으니까 너무 제 영상에 강아지 사진이 많고 그 다음 교배 사진이 올라왔다 해가지고 너무 이렇게 막 방만하게 제가 번식을 하지는 않습니다. 지금 또 아마 지금 대정이가 발정 왔지만 원래 새끼 뺐기 때문에 교배 안 붙입니다, 제가. 그래서 그런 부분들로서 제가 가는 것이니까 너무 오해 없으시고 오해 없게 이렇게 좀 영상을 봐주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특히 이 제구라는 모색은 정말 아름다운 우리나라 진돗개 고유의 모색입니다. 자꾸 어떤 분들은 시코쿠견이 뭐 세파트가 어쩌고 저쩌고 하시는데 정말 우리나라 문헌에도 나와 있고 정말 귀한 아이들입니다. 이게 윗대들 다 진도 출신들이고요, 진도섬에. 그래서 저 나름대로 굉장히 노력해서 이렇게 고정화를 했던 개들이기 때문에 너무 오해 없이 이 좋은 개들을 제 기준에서는 좋은 개지만 또 다른 분들 봤을 때 아닐 수도 있습니다. 그래서 즐겁게 영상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대정아 맞지? 이 제구는 정말 아름다운 우리나라의 개입니다.
지금 딸랑이가 지금 배가 많이 부릅니다. 나한테 좀 추워집니다. 이제 애들을 넣고 슬슬 저도 마무리해야 되겠습니다. 항상 뭐 두서없는 이야기지만 그래도 항상 봐주시는 분들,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한테 너무 감사드립니다. 이 부족한 영상 촬영이고 그렇지만 항상 봐주시는 게 너무 감사하고요. 앞으로는 저도 이제 조금 더 이제 제가 촬영하면서 개들에 대한 어떤 기초 상식이나 어떤 흐름을 이야기할 때 저도 한 번 더 제 머리에 있는 지식과 그 다음에 공부를 좀 해서 조합을 해서 좀 설명을 잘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촬영을 해보도록 또 노력을 해보겠습니다. 이제 아이들 넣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